일단 이거 양념된 거 먹기 전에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확실히 이치란 라멘이 좀 더 비싸긴 한데 이치란 라멘이 고기 차슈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평화로운 일본의 아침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지하철을 타고 요코하마 쪽으로 넘어왔어요. 제가 사실 다 말씀을 못 드렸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부터 도쿄를 엄청 많이 간 편은 아닌데 제가 이제 일본에 여행을 간 횟수들 중에서는 그래도 도쿄를 제일 많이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온 게 세 번째죠. 근데 두 번째 도쿄를 갔을 때 가마쿠라나 이렇게 완전 유명한 관광지 말고 요코하마나 가와사키나 이런 곳은 제가 한 번도 안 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 여행은 조금 도쿄에서 많이 있기보다는 아무래도 좀 요코하마나 가와사키 그쪽 역에서 많이 좀 돌아다닐 것 같아요. 그 도쿄에 있을 때는 이제 저 혼자 여행 갈 때도 있겠지만 아시다시피 이제 유키도 있고 도쿄에 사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 만나러 도쿄도 틈틈이 갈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보면 도쿄에 놀러 온 건 맞는데 아무래도 이제 혼자 조금 노는 건 도쿄 말고 요코하마나 가와사키 아니면 가마쿠라를 제가 가봤어요. 근데 그때는 친구랑 같이 갔는데 거기를 혼자 가서 조금 더 돌아다녀 보고 싶었어가지고 혼자 좀 돌아다닐 것 같아요. 제가 또 다른 데 어디를 가볼까 하다가 그 약간 도쿄 위쪽도 가보고 싶었고 치바 쪽도 되게 좋다고 들어가지고 치바 쪽도 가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거기는 너무 멀어서 약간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제가 원래 이제 도쿄나 막 도시 이런 데 좋아한다 했잖아요. 그건 아직도 안 변했어요. 맞는데 제가 이런 마을이나 동네 골목골목을 많이 다니고 있거든요. 걷는 것도 되게 제가 좋아해가지고. 근데 확실히 혼자 여행을 하거나 아니면 친구들 만나도 단둘이서 만나거나 이러면 요즘에는 조금 이렇게 조용한 데가 좋더라고요. 나이 먹었나? <laughs> 아직 어린데. 아니야, 근데 어리다고만 할 수 없는. 아침부터 제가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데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곳은 요코하마의 그 중간역인데 제가 요코하마랑 가와사키 뭐 그 중간중간 역들을 좀 많이 내리고 있어요. 왜냐면 궁금한 것도 있고 소도시는 아니지만 이제 대도시 막 시부야, 신주쿠 누구나 아는 이런 것보다 그런 데를 조금 돌아다녀 보고 싶어서 가고 있는데 하쿠라쿠라는 역이에요. 요코하마 쪽에 있는 데인데 이쪽에 이제 맛있는 데도 많고 제가 또 타치노미 좋아하잖아요. 골목가게처럼 틈틈이 있대요. 여기 육교에서 바라보니까 글씨만 일본어지 한국이랑 크게 다를 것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확실히 나라마다 감성은 다르다. 이렇게 보면 지어져 있는 집들이나 이런 거 보면은 와, 여기 되게 좋다. 여긴 뭐지? 수영장인가? 수영장이네. 와, 여기 동네 사이에 이렇게 수영장이 있어요. 여기가 와, 그냥 다 집들이 있는 이렇게 마을이잖아요.
근데 이런 집들이 있는 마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약간 성북동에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 한가운데 이렇게 수영장이 있어요. 지금은 겨울이어가지고 수영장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여름 되면 이거 오픈하고 여기 수영장 하면 진짜 재밌겠다. 다 여기 있는 가족들 나와가지고 여기서 수영하고 노는 거잖아요. 입장료도 있겠죠? 아니면 여기 사는 주민은 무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너무 좋다. 여기 이거 복지인가? 여기? 동네 복지 누가 해줬나? 여기 아까 요코하마 시청장 같은 사람이 시청장이래. 그리고 이 양갈래 길에서 제가 또 가고 싶은 곳은 바로 이쪽. 딱 봐도 이 골목보다 이 골목이 걷고 싶게 생겼죠. 너무 한적하고 좋아요. 아무도 없고. 우리 살면서 일하는데도 그렇고 막 서울에서 노는데도 그렇고 좀 시끌벅적하잖아요. 전 아무래도 서울에 살다 보니까 조용한 곳을 찾기가 그렇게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조용한 카페나 뭐 이런 느낌 말고 찾으려면 찾을 수 있네. 저는 일본 오면 그냥 일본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된단 말이에요. 여행 온 것 같고 진짜 조금 여기서 제가 외국인이잖아요. 그냥 그 기분도 느끼는 게 너무 좋아요. 보시면 앞에 이렇게 봐봐요. 헉, 아무도 없죠. 와, 여기 차 이렇게 가려져 있는데 이거 약간 또 차 잘 모르거든요. 근데 밖에 보니까 캠핑 가고 약간 산 타고 이런 데도 좋을 것 같고 지프차 같은 느낌이네. 이 위에 살면서 밑에 이렇게 자전거랑 차 주차해놓고. 근데 너무 좋다. 이런 데 살고 싶은데? 차 하나 놓고 위에 집 있고 위 집도 또 2층 집이에요. 와, 너무 좋은데? 돈 많고 외국인이 일본에서 집을 또 제가 얻을 수 있는 자격이 된다면 일본에 이렇게 제가 자주 놀러와서 쉴 수 있는 집을 하나 만들어 보고 싶어요. 방금 집처럼. 방금 저 집이 좀 탐났어요. 위치도 탐나고 또 고요해요. 고요해. 저 공사 소리만 안 나면 좋은데. 사실 지금 제가 뭐 먹고 싶은지를 잘 모르겠어요. <laughs> 웃긴 게 일본 와가지고 약속들이 몇 개 있어요. 친구들이 다 저한테 혹시 뭐 먹고 싶냐, 일본에 왔으니까 이제 제가 뭐 먹고 싶은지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다 물어봐서 이제 말해주는 게 그 친구들도 사실 결정하기 편하고 좋은데 <laughs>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먹고 싶은 게 없는 게 아니라 다 먹고 싶어서 먹고 싶은 게 없는 거. 무슨 느낌인지 아세요? 눈물이 나지? 제가 뭐 유럽 쪽은 아직 여행을 가본 적이 없는데 만약에 유럽을 가면 그 지역의 대표적인 음식이 있으면 나 그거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 일본 여행을 많이 다니면서 일본에서 먹을 수 있고 일본에서 좀 유명한 걸 웬만하면 다 먹어봐서 친구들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너네가 다 결정해줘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속으로 뭐라 하는 거 아니야? 귀찮게 하네 이러면서. 와, 여기 계단도 보시면은 사실 이런 것도 한국에서 보면은 별거 아닌 동네 같은데 괜히 여기서 보니까 괜히 느낌이 다르고 기분이 다르다. 그리고 제가 또 운이 좋은 게 이번에 도쿄 왔을 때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가 다 너무 좋은 게 약간 진짜 날씨 요정인가? 아, 여러분 보이시나요? 번화가 음식점이랑 술집이랑 뭐 다 모여있는, 제가 말씀드렸죠. <laughs> 맥도날드 있으면 번화가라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네 여기. 와, 마을 같긴 하다. 여기서 오른쪽 살짝 한 번만 틀면 바로 이런 곳. 와, 어때요? 분위기 보소? 제가 조금 친구한테 로컬한 곳 가고 싶다니까 여기 알려줬는데 와, 맞네. 딱 좋다. 이거 로컬이네. 여기 그냥 진짜 외국인 아무도 안 보이고 보시면은 위에 써있죠? 6 상점가래요. 근데 뭔가 닫은 가게도 좀 많네. 지금 좀 시간이 그렇게 이른 시간은 아닌데 보니까 이렇게 골목골목에도 약간 작은 커피숍이나 제가 오사카에서 은미 만났을 때 마지막에 갔던 할아버지가 주인이던 그 카페 있죠. 그 카페가 많을 것 같아요. 이런 골목골목에 할아버지 혼자서 하시는 뭐 그런 사실 뭐가 크게 있는 것 같진 않긴 한데 그냥 이런 완전 일본스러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외국인 아예 안 보이고 나 혼자 일본인, 나 혼자 일본, <laughs> 나 혼자 한국인인. 근데 어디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음식점이 생각보다 많이 보이진 않아요. 뭐 먹지 여기? 뭐 맛있는 데 없나? 여긴 카페고. 라면집이다. 이치란 라면인가? 아닌데? 간판 이치란 라면 비슷하게 생겼네. 제가 아직 일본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라면을 아직 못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자마자 라면 먹는 게 국룰인데 그래서 라면을 한번 먹어줘야 되는데 조금만 더 돌아다녀보고 와볼게요. 오늘 뭐 파는 데지? 아, 중국 요리 같은 거구나. 보니까 미용실도 좀 많네요. 여기 주변에. 돈가스, 카레 이런 거. 또 일본 카레 유명하잖아요. 카레 먹을까 라면 먹을까 고민되네. 아까 저 끝에서 들어와가지고 여기가 이제 반대편 끝인 것 같은데 일로 나오면 이렇게 좌우로 큰 도로변이 펼쳐지고 딱히 뭐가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 쭉 걸어오면서 이렇게 왼쪽에는 게임장들이 많네. 뭐야? 또 새로운 거 발견. 옆에 이런 골목골목이 있었네. 빵도 되게 많네. 이렇게 아까 제가 걸었던 그 큰 대로변 옆에 이렇게 또 작은 마을이 하나 있어요. 근데 여기 되게 좋지 않아요? 100엔? 거리만 좁지 아까 그 옆에 있는 데랑 상점 숫자는 비슷한 것 같은데? 똑같이 많아요. 평일이어도 그런지 여기 문 닫은 데가 아직도 많긴 하네. 사실 여행이라 한 끼가 소중하다. 라면 덮밥, 라면 덮밥, 라면 덮밥. 여러분의 선택은? 결정했습니다. 네, 일본까지 왔는데 라면을 참을 수가 없었다. 라면 바로 들어갑니다. 망설이지 않아 이제. 주문 어떻게 하는 거야? 메뉴가 많네요 뭔가. 普通の代表のメニューで。
これでラーメンが汁が入ってますね。
あ、全部白入ってますか？
はい、そうですね。
あ、これでお願いします。
はい。
あ、キオスク있구나.
そうですね。味玉ラーメンですね。
はいはい。
こちらですね。はい。
ちょっとどれって入れないです。
すいません。
됐다.
あ、味玉ですね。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はい。
お席どうぞ。
전체적인 가게 분위기는 이래요. 약간 일자로 되어 있고 제 뒤에는 바로 화장실이에요. 일부러 맨 끝에 앉았어요. <laughs> 그리고 보면 이렇게 메뉴가 있는데 여기 그 외국인들이 흔히 쓰는 카드가 안 된대요.
いらっしゃ
그래가지고 아, 辛いものは一個上でできますか？
あ、辛いものこちらですね。
あ、僕は入れますか？
置いてありますからね。はい。
あ、はい、ありがとう。
こちらはニンニクですね。
あ、はいはい。
はい。で、お水、ここですね。麺大盛りとライス無料ですけど。
麺ちょっともっともらえますか？
あ、はい。以上ですか？
あ、以上です。
はい、どうも。
와, 대박이다. 여기 친절하게 잘 설명을 해줬고 제가 들어오면서 그 키오스크를 못 봤어요. 키오스크에 다 있었어. 내가 그걸 못 봤어. 그리고 일본 여행을 다니다 보면 되게 불친절한데 저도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불친절하고 안 좋은 게 아니라 바쁘고 이러다 보니까 막 짜증 올라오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좀 태도가 예의가 없는 정도. 되게 성심성의껏 알려주시면 너무 고맙잖아요. 근데 방금 너무 성심성의껏 알려줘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방금 설명해 주셨는데 이치란 라면처럼 안에 들어가는 내용물 뭐 빼달라는 거 있냐 이런 것도 물어보고 이러셨는데, 더 좋은 거는 여기 방금 밥이랑 면이 공짜래요. 그러니까 한 번 더 공짜로 준다예요. 그래서 만약에 면을 공짜로 먹을 거면 면을 추가로 더 넣어주고, 만약에 밥을 너가 공짜로 먹을 거면은 밥을 따로 주나 봐요. 알아서 말아 먹으라고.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味玉ラーメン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ぞ。
와, 와, 나왔다 드디어. 되게 영롱하다. 제가 읽을 수 없는데 이걸 고른 이유가 이 야채랑 계란이 보시면 왼쪽에는 메추리알밖에 안 보이죠. 오른쪽에 계란이 보이길래 그냥 시켰어요. <laughs> 저 메추리알보다 계란이 더 크잖아요. 그래서 계란 시켰는데 다대기 같은 거 이거 넣으면 맵게 먹을 수 있고, 전 이거 좀 넣으려고요. 닌니꾸 마늘. 저는 매운 것만 넣겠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면 될라나? 아, 조금 더, 조금 더? 그렇게 안 매울 것 같아. 일본이어서 괜히 무시하는 건가? 너무 매우면 어떡해. 한 이 정도만 일단 넣을게요. 일단 이거 양념된 거 먹기 전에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확실히 이치란 라멘이 좀 더 비싸긴 한데 이치란 라멘이 고기 차슈가 많아요. 아, 국물에 돼지기름 맛이 와, 살아있는 기분이야. 그냥 또 느끼하지 않아요. 아, 이대로 먹었어도 될 것 같은데? 괜히 매운 거 저거 넣었나? 아, 일본 라멘은 실패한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맛있지는 않다라고 한 적은 있는데 실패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시장에 있는 엄청 싼 라면도 먹어봤어요. 아사쿠사에 있는 한 4,000원짜리 라면 있거든요. 그것도 맛있진 않았는데 실망한 적이 없어요. 라면 불겠다. 아, 일단 위 보호, 계란부터 원래 위 보호하는 거 알죠? 중간중간에 시금치 같은 이 나물 같은 게 없으면 느끼할 것 같긴 해요. 많이 먹으면. 근데 여기 조금 아쉬운 점은 가격이 990엔이거든요. 근데 그 가격에 차슈 이것도 3개 이상인 데가 은근히 있어요. 근데 이게 한 개여서 좀 아쉽다, 차슈가. 제가 이치란 좋아해서 이치란 많이 먹어봤잖아요. 이치란보다 면발은 확실히 라면보다 우동이 좀 더 가까워서 우동 면발을 좀 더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 가게 라면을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단점은 보시면 면 한 가닥 한 가닥이 이게 좀 짧아요. 이렇게 이렇게 펐을 때 쭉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펐을 때 이게 좀 짧아요. 무슨 느낌인지 알죠? 김에 한번 싸 먹어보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조금, 아주 조금 짜요. 짠 걸 좋아하는 편이고 잘 먹는 편이거든요. 그럼에도 조금 짜다는 건 짠 거를 못 먹고 싱겁게 먹는 사람은 먹기 좀 힘들 수도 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먹고 싶은 조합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 조합대로 한 번만 먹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올려놓고 시금치 같은 이 나물 많이 올려놓고 마지막 김까지 이렇게 덮어가지고 이 모든 조합 여기 있는 걸 다 섞어서 메추리알도 섞고 싶은데 메추리알은 넣으면 분명히 빠질 거니까 모양이 먹고 싶... 이거 봐, 면이 좀 짧아서 아쉬워. 좀 후루룩 들어가야 되는데.